어, 어? 갑자기 배가 아픈 것 같은데? 아, 배 아파. 톰, 톰, 좀 일어나 볼래요? 나 배가 너무 아픈 것 같아. 톰, 좀 일어나 봐. 아, 어떡하면 좋지? 아우, 배야. 아이고, 배야. 태피, 태피. 태피, 네가 가서 톰 좀 깨워볼래?
어, 태피, 무슨 일이야? 어? 어, 왜 그래? 어? 따라와 보라고 말하는 거야? 어, 어, 알았어, 가보자. 어? 아니, 나나, 괜찮아? 무슨 일이야?
톰, 나 배가 너무 아파.
뭐라고? 그럼 빨리 병원에 가야지. 자, 얼른 서둘러. 빨리 병원으로 가자.
<laughs> 알았어. <laughs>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선생님, 지금 저희 아내가 배가 너무 아프다고 합니다.
선생님, 배에 통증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빨리 여기 누워주시겠어요? 초음파 크림 먼저 바르고요. 아, 뭐가 문제지? 아니, 이런... 간호사! 아기 심장 소리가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빨리 수술 준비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수술이라고요?
네, 지금 바로 수술실로 이동할게요. 어, <laughs> 나나. <laughs> 자, 환자분 여기 누워주세요. 간호사, 수술 준비하고 산소 호흡기 환자에게 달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요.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어, 예쁜 공주님이네. 왕자님까지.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예쁜 공주님과 왕자님이에요.
네? 싸, 싸, 쌍둥이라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우와, 내가 두 아이의 아빠가 됐단 말이야? <laughs> 음, 음. 우리 아가들 이제 엄마랑 아빠랑 집에 가는 거예요. <laughs>
어, 우리 아가가 벌써 깼네. 엄마가 갈게요. 어, 괜찮아, 괜찮아. 쉿, 쉿. 엄마가 안아줄게. 자, 이리 와보렴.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어, 이런 소용이 없네. 아, 아까 쪽쪽이, 쪽쪽이가 어디 갔더라? 아, 저기 있다. 자, 아, 반짝반짝 작은 별. 어, 이제 잠든 것 같은데? 침대에 다시 눕혀볼까? 자, 어, 우리 아가 자는 모습 천사 같다. 엄마가 뽀뽀해줄게. 음, 아, 나도 이제 자러 가볼까? 어, 얼른 자야겠다. 어, 이런, 또 깼네. 톰, 톰, 일어나봐. 톰이 가볼 차례야. 톰, 빨리 일어나라고요. 안 일어날 거야? 빨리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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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무슨 일이야?
이번엔 톰이 갔다 올 차례라고. 얼른 갔다 와.
어, 어, 알았어, 알았어. 가, 갔다 올게. 어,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자, 쉿, 쉿. 아빠한테 와볼래? 어, 반짝반짝 작은 별. 어, 반짝반짝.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 우리 아가들 혹시 배가 고픈 건가? 장난감으로 한번 해볼까? 자, 쉿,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안 되겠다. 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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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유. 자, 의자에 앉아볼까? 자, 어이쿠, 이런. 어, 다시, 다시. 아. 자, 우리 왕자님도. 아. 자, 이제 분유는 먹였으니까 우리 아가들 트름 시켜야지. 토닥토닥, 토닥토닥. 휴, 이제 재우러 가볼까? 자, 우리 아가들, 우리 왕자님, 공주님. 와, 잠들었네. <laughs> 음, 음. 어, 나도 이제 자보러 가보자. 음.
아, 어떡해요.
우리 쌍둥이들이 다 깨버렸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자자고요.
어, 나나, 잘 자.